이 사람, 이 사람 수준으로 따져고 보면은 억울한 것도 있겠지만은 입조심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나와요.
올해.
예. 그리고 이미 올해가 아니라 이 사람 칠월, 팔월이 더 힘들어.
어,
그러니까 음력 이달, 다음 달 이 구설이 단순한 구설이 아니야.
음력으로요? 어, 어.
아주 나쁜 구설로 들어와, 이 양반이. 그러니까 특히 명예에 손실이 간다라는 말도 있고, 나는 이게 이분한테 만약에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다 그러면은 어느 한쪽만 붙어야지 서로 좋자고 하는 일에 그게 구설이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날 더운데 어떻게 지내셨어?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아프셔가지고 어떡해요.
나?
네.
그러게요. 왜 이렇게 안 나을까? 허리가 아픈 게 왜 그럴까?
음, 네.
그래도 무더운 속에서도 이제 얼추얼추 더운 건 다 가셨고, 그쵸?
음,
이제 우리 조금만 더 고생하면 될 것 같아, 날씨가.
네.
그래요.
음. 좀 찬바람이 불면은 좋겠어요, 빨리.
그치요.
음.
<laughs>
내일도 또 칠석이라서, 내일, 모레, 모레.
모레, 모레. 네, 네.
바쁘시죠?
그냥요.
네. <laughs> 제가 오늘도 준비한 인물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laughs> 네.
연세가 좀 있어요.
그래요.
음.
응.
남자분이시고, 성은 안 드리고,
응. 왜 안 좋아? 좀 주라, 줘.
아니, 이건 안 돼요.
줘라. 한 번만. 어?
신씨. 신.
신씨?
네.
어, 이거 많은 성 아니야?
많은 거예요?
어. 근데 안 주네. 많잖아, 이거 성. 이 양반 관록 잡어요?
오, 네.
응? 음, 근데 이 연세에도 관록을 잡으셔?
네. 지금.
대단하네. 이 양반은 음력으로 보면은 을미생이고, 양력으로 보면은 같으면은 병신생이거든요.
네네.
그러면 이 사람은 구설 아닌 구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만약에 칠십 세로 본다면 이게 충이 먹은 거고, 그래서 구설을 끌어들인 거고, 만약에 을미생 음력으로 볼 경우 같으면은 이 사람이 삼재에 지금 때려 맞아서 인간 구설에 휩쓸려라 하는 수준이에요.
음, 음,
그리고 이 사람은 내가 볼 때 명예도 있고 다 있어.
명예도 있고 관록은 먹되 명예가 있단 말이에요. 그냥 시지부지한 관록이 아닌 걸로 보여요.
음, 네네.
이 연세에. 근데 이 사람, 이 사람 수준으로 따져고 보면은 억울한 것도 있겠지만은 입조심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나와요.
올해.
예. 그리고 이미 올해가 아니라 이 사람 칠월, 팔월이 더 힘들어.
어,
그러니까 음력 이달 다음 달이, 그러니까 구설이 끄나풀이 된 거는 지난달부터 구설에 끄나풀이 돼서 들어오는 거란 말이에요.
음력으로. 어, 어. 음,
근데 이 구설이 단순한 구설이 아니야. 아주 나쁜 구설로 들어와, 이 양반이. 그러니까 특히 명예에 손실이 간다라는 말도 있고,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이 구설에 휩쓸리면 이 양반이 좋은 사람도 됐다가 나쁜 사람도 됐다가 이렇게 되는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그 명예에 좀 손실이 가지 않을까.
음,
예를 들어서 이 양반이 을미생 같으면, 음력으로 보는 것 같으면은 이 구설이 지금 왕하고 일어났던 게 서서히 가라앉는 수준도 보이지만, 그게 아니고 병신생으로 다 본다 하면은 칠십으로, 올해 칠십으로 보면은 이 구설은 칠, 팔월이 고비다. 아주, 아주 없어지지 않는 구설이 아니야.
음, 음.
까딱하다가는 이 사람 큰일 나.
왜?
이 사람 관재는 비치는데, 예, 관재는 비치는 걸로 보여요.
관재가 있어요? 음, 음, 네.
누구예요, 이 사람?
이분이, 네, 변호사예요.
연세가 이 정도인데. 그래, 음.
변호사인데, 신평 변호사님. 아시죠? 김건희님.
이 사람, 이 사람 조심해야 돼.
그래요?
예.
음,
그러니까 말로는 서로가 했다 안 했다 이런 형국이야. 그러니까 지금 둘이 밀당, 근데 나는 밀당을 하든 밀어 제꼈다가 잡아들이든 나는 그거는 관여 안 하겠는데, 피디님, 이 신평이라는 이 사람은 굉장히 고든 사람이에요.
음, 그래요?
예, 고다, 고다, 성격이.
음,
그러니까 좀 뭐라 그럴까, 융통성이 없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음,
그러기 때문에 어, 이 사람이 아무리 정직을 유발하고 정직하다고 하고 이 사람 저 사람을 한다 하더라도 내가 보기에는 어차피 구설에 보따리는 올라앉았어.
음,
수전이 그래, 이 양반 수전이.
네. 지금 하여튼 복잡한 것 같아가지고.
예, 근데 복잡하긴 할 거야. 을미생 같으면 동지달, 섣달이 위험한 달이요. 병신생 같으면 정월, 이월이 위험한 달이니, 그냥 나는 이게 이분한테 만약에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다 그러면은 어느 한쪽만 붙어야지 서로 좋자고 하는 일에 그게 구설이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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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참 이번 정권에 의해서 연관되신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아유, 연관된 많은 게 아니라 어마무시하지요. 이거를 다.
물론 다 정치라는 게 그렇겠지만.
음. 그럼 이게 당신 나도 물론 그 정도 되면은 나도 욕심은 부릴 거야.
네, 네. 음, 음,
그러나 너무 사, 상대를 적으로 보고 이용하면서 내가 그 바닥에 있으려고 하면은 안 되는 거지.
음.
그치?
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여기까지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